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어TV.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스조를 할 거예요. 자, 바로 이 친구와 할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바로. 자, 그리고 그 있잖아요. 그 여자친구, 저에게 그 여자애가 있는데요. 같이 할 거예요. 아니, 왜 때려? 아니, 너 여자친구라고 말. 아, 미안. 잘못 말한 거야. 잘못 들었어. 너 좀 귀가 이상해서 그래.
나 귀 아주 잘 들리거든?
아, 그래? 미안해. 여러분, 그 여자애랑 그리고 남자애랑 저랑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이 뭔데?
자,
얘 이름이 뭔데?
일단 제가 소개시켜줄게요. 김혜성형아, 김유빈, 그리고 박소현 누나입니다.
나 현 아니야, 염이야.
시작됐습니다. 가보도록
미안한데.
소연.
하자. 아, 구글이 있어야 되거든요. 자, 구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쓰지 마세요.
장난해.
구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글로.
형아, 구글로 하면 어떻게 돼?
설치해야 된단다.
자, 불가 돈다.
아, 이거 여러분 잠깐만요. 이거 깔아야 됩니다. 아이고.
아, 깔지 마, 깔지 마. 아, 깔지 마.
깔아야 돼. 깔아야지 구글이야. 아, 미안하다.
퍽.
여러분 죄송합니다. 이거 구글로 못할 것 같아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이거 어쩔 수 없어요. 구글로 해야 돼요. 구글로. 마이크 있는데, 아니, 님들이 님이 해보세요. 아, 들어왔고요.
네. 제가 해볼게요.
구독자들 이름이 뭐예요?
자, 이분은 아, 잠깐만, 여러분, 들어올 때 있잖아요. 이거 3점, 이 빨간색 표시는 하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림도 보죠. 알림 보도록 하죠. 자, 아무것도 없고요. 네, 아무것도 아니었어.
자, 빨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도록 하죠.
이건 뭡니까?
저 안 했는데요. 자, 그리고 시작.
더 많은 모드를 누르겠습니다.
배그 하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 좀비 좀 말고 그거 하죠. 팀전, 이거 하죠, 이거.
9팀전 하겠습니다.
방장이 났는데, 아, 상대방이 왔네요. 자, 어쩔 수 없지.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분. 자, 좀비 모드로 들어가도록 하죠. 사람들이 엄청 많다고 합니다. 짜잔.
이분은 형아가 하겠습니다.
자, 제가 좀 못하기 때문에 이분이 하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이분이 하시고요.
내가 제일 못해요.
저는 진짜 초보예요, 저는.
아, 제가 진짜 못해요. 누나가 하세요.
내가 제일 못해요.
아, 내가 할게. 저 진짜, 자, 갑니다. 좀비들이면 전 존버부터 시작합니다. 존버. 저 존버를 하기 때문에 저 존버가, 네, 전
비켜주세요.
아, 장난하시지 말고요.
존버. 좀비야.
저는 아닌데 여기 오빠는 비켜라 그러는데요.
좀비야, 왜 이거. 오케이.
여기에는 먹는 장소가 아닙니다.
네, 먹어도 됩니다.
여러분, 지금 존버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존버하는 곳인데, 좀비들이 여기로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여러분, 이야!
나갔다 올게요, 여러분. 여러분, 나갔다 올게요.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즉시부활 쓰지 마세요. 죽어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좀비가 됐군요. 자, 지금 이 폰은 저 폰 아닙니다. 자. 아이고, 이거 점프니 이게? 아, 이게 점프.
뭐지?
자, 오늘 점프슛. 여러분 죄송합니다. 이게 헐 대박이군요. 저기 사람이 있는데요, 여러분. 자, 가도록 하죠, 잡으러. 지금 사람이 올라가는데요. 아, 어쩔 수 없지. 사람이 이길 것 같군요. 자, 여기 아주 저런. 자, 준비도 다 변했습니다, 여러분. 가면 성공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오 골드가 100. 자, 경험치는 200이고 뭐 돈도 많네요, 여러분. 바로바로 이제 마지막 판. 이제 기노빈이라는 님이 이제 들어올 때까지 저는 빨리 들어오세요. 자, 오늘 마지막 판까지만 하고요. 여기까지만 하고 예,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가 얼마 안 남았어요. 69%예요. 69%. 자, 이거 찍고 그 다음에 다른 거 찍을 거기 때문에 아, 이 사람들 돈 좀 나가네. 여러분 어쩔 수 없습니다. 브금을 틀어야 되는 브금 못 틀어요.
뭐 했어?
자, 잠깐 나갔다 올게요.
또 놀려고?
여러분 조용히 합시다. 그냥 게임하도록 할게요. 브금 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브금을 틀도록 하겠습니다. 브금을 틉시다. 와파가 안 틀어져가지고.
네.
아, 잠깐만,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아, 잠깐만.
하지 마.
보기만.
아니, 보기만 하세요. 그냥 보기만 하시고. 자, 저 브금을 틀 건데 지금 사람들이 나가네요. 그럼 다음 서버로 가죠. 하고 들어가면 되는데 이게 준비! 그냥 브금 틀 때까지는 제가 가만히 있도록. 이거 뭐야 이거? 김은 결 사바 뭐야? 자, 지금 지금 여자분이 지금 비탄총? 자, 1%밖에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비금 못 트겠어요. 지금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슬픈 아이폰
슬픈 아이폰?
터질 때까지 기다릴게요. 잠깐만. 그 가운데 지금 한 명이 지금 오메, 왜, 도망가자. 아, 죽었네. 여러분, 잠깐만요.
내가 자고 있을게.
잠깐만요. 아, 하지 마요, 하지 마요. 그래도 여러분 어쩔 수 없어요. 그건 틀어야 될 것 같아요. 아이폰 배소리인데 왜 배소리?
제가 하고 있을게요. 자, 제가 나타났습니다. 전 좀비예요. 아, 끝났습니다. 아쉽게도 영상 종료가 됩니다.
자, 여러분, 이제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
안녕!
전원팀.